주문도 모르는 주제 굉장해 엄청나라고.
굉장해 엄청나!
액션 가면 등장!
퀀텀 로봇 출동!
부리부리 대왕 입장.
<laughs> 이건 다 장난감들이잖아.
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뿐이다. 가자, 퀀텀!
어?
굉장하다.
굉장하다. 짱구야, 집이 부서질지도 모르지만 퀀텀 펀치를 사용해도 괜찮겠니?
나도 불이 날지도 모르지만 액션 빔을 사용해도 되겠지?
아!
액션 빔!
내 차례인 것 같군.
부탁해, 부리부리 대왕.
자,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이 녀석 치사하게 배신을 때리다니!
부리부리 대왕 비겁하다!
제발 돌아와!
거절한다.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쪽 편이다.
이 녀석!
이 녀석, 이런 치사한 같으니라고!